우리의 육의 몸은 매우 중요합니다. 이후 신령한 몸으로 다시 부활하게 될 씨앗과 같은 몸이기 때문입니다. 또 하나의 이유는 육의 몸을 통해 우리는 주님을 알고 신령한 몸에 대한 소망, 영원한 삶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은 우리의 귀로 듣고 눈으로 보며 머리로 생각하고 깨닫게 됩니다. 신령한 은혜의 통로가 바로 우리의 몸입니다. 결국 나의 몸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무엇인가에 따라 내 삶이 하늘의 신령한 은혜 속에 살게 될 것인지 이 땅의 삶의 무게에 눌려 살게 될 것인지를 결정하게 됩니다. 오늘 우리는 무엇을 보며 무엇을 들으며 무엇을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까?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.